70세인데도 모든 사람이 만나고 싶어하는 어르신의 비밀은? 첫 번째, 늘 듣는 사람이 되세요. 말하기보다 들어주는 어른. 두 번째, 요즘 젊은이들은 금지, 세대를 비교하지 않는 어른. 세 번째, 새로운 것에 관심 보이기. 나도 배워보고 싶어하는 어른. 네 번째, 칭찬을 아끼지 않기. 잘했네, 대단하네 말하는 어른. 다섯 번째, 감사 표현 자주 하기. 고마워, 미안해 쉽게 하는 어른. 여섯 번째, 간섭하지 않기. 조언 강요 안 하는 어른. 일곱 번째, 긍정적 에너지. 할 수 있어 응원하는 어른. 여덟 번째, 유머 감각 잃지 않기. 웃음 주는 어른. 아홉 번째, 정돈된 외모 유지. 깔끔한 차림의 어른. 열 번째, 가장 중요, 진심 어린 관심. 사람에게 진짜 관심 갖는 어른. 이런 어른이 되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 꾹! 매일 아침 7시 좋은 명상과 함께해요.